은평구의회에서는 구민의 행복과 안전을 위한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오일 은평구의회 의장단은 관계 직원들과 함께 관내 복지시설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의장단은 역촌노인복지관과 구산동에 위치한 홀몸 어르신 주거공간, 은빛주택 등을 방문해 어르신 복지 현장을 둘러보고 관계자들을 격려했는데요. 이외에도 장애인 복지시설과 구립어린이집, 은평성모병원 공사 현장 등 관내 주요 시설을 찾아 실태를 점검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